인제 우리가 치매, 알츠하이머 하면 뭔가 기억력이 저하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기억력이 는 정상이고 시각적인 증상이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노안이라면 돋보기를 끼거나 안경을 벗고 보면 잘 보여야 되는데 그렇게 해도 어 줄을 이렇게 따라서 읽기가 힘들거나 글자를 구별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운전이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뭔가 방향 감각이 좀 상실되고 길 찾기가 어려워집니다. 그리고 주변 사물을 인식을 잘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운전 중에 실수를 인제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깊이, 내가 공감각이죠. 나와 떨어진 사물의 깊이를 이제 지각하는 데 장애가 와서 이게 골프를 치신다면은 공을 맞추기가 어렵거나 우리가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그 다음 계단이 나로부터 어느 정도 깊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근데 고런 게 좀 힘들어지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는 원래 잘 알던 가족이나 친숙한 사람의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원래 익숙했는데 익숙한 사물을 구별하는 게 조금 어려워집니다. 아까 뭐 운전할 때 힘든 거랑 마찬가지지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동측 반맹이 잘 와요. 동측이라는 건 같은 쪽, 왼쪽이면 왼쪽, 오른쪽이면 오른쪽. 그래서 각각 한눈에 이제 시야 절반이 잘 보이지 않는 거죠. 하지만 드물게는 어떤 동측 반맹보다는 어떤 비특이적으로 시야가 좀 좁아진 것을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복잡한 장면이에서 하나의 사물만 보고 전체를 인식하지 못하는 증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 이렇게 넓은 데서 물건을 찾거나 특정하게 누구를 딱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사람을 찾을 때 이렇게 집중하는 것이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.